자, 경기도교육청 4월 모의고사 5월에 본 4월 모의고사 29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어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딱히 어법을 위해서 뭔가를 준비할 필요는 없어요. 이건 굉장히 쉽게 나온 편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쉽게 나온 거고, 그냥 독해를 위해서 읽다 보면 답이 걸려야 돼요. 막 뭐, 아, 내가 뭔가 문법이 부족한가 이렇다기보다는 독해를 여러분들이 주어 동사만 잘 맞추시면 됩니다. 주어 동사만. 그럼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어떤 정신적인 representation이라고 하면 우리 어떤 표현, 표상 이런 뜻이 있죠. 이 정신적인 표현이라는 것이 바로 뭐예요? 자, mental imaginary. 정신적인 상상이래요. 근데 무엇에 대한? 바로 것들이죠, 것들. 이런 거 다 이제 무엇에 대한이잖아. of가 대한이라는 건 너무 많이 나오죠. 무엇에 대한 상상이야? Things, 것들. 근데 어떤 것들이야? They are not actually. 자, 어떤 것들이냐면은 실제로는 우리 senses, sense한 감각이죠. 우리 감각에 대해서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우리 감각에 대해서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들에 대한 상상이래요. 정신적 상상, 뭐가? 이 mental representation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이게 첫 문장을 보자마자 바지에 지렸을 거야. 아니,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그렇지 않니? 뭔가 좀 표현이라는 게 이렇게, 표현이라든가 이런 게 한 번에 잘 안 와닿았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자, mental representation이라는 것은 이거 표현이잖아. Represent 뭔가 표현하다. 정신적 표현이라는 것은 이런 거 이제 무엇에 대한 것들에 대한 상상이다. 근데 어떤 것들? 우리 감각에 대해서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제 아씨 모르겠네. 그러면 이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이 정신적 표현이라는 것이 우리가 배울 수 있게 해준대. 이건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뭔가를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자, 그런데 우리 some of the best evidence for this, 이것에 대한 가장 좋은 증거가 바로, 자, 근데 이거 중요한 거, 얘들아. 내 누누이 얘기하잖아. 자, 우리 some of나 all of 명사, 얘 단수야, 복수야? 현수야. Some of나 all of, 명사의 some of, all of 단수야, 복수야? 내가 이러지 말랬잖아. 아, 잠깐, 뭐야? 내가 이러지 말랬잖아. 어? 둘 다 되는 게 아니라 명사에 따라 다르다고. 어?
아, 그래요?
야, water, 사람들, people. 물은 단수고 사람들은 복수잖아. 그렇다면은 단수의 일부는 단수고 복수의 일부는 복수예요.
이해되니? 물의 일부, 물 전부 다 단수야. 사람들의 일부, 사람들의 전부 다 복수야. 일부에 관한 표현은 원래 그 뒤, 원래 있었던 저 뭐냐 명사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evidence는 뭐야? 단수야, 복수야? 단수잖아. S 안 붙었잖아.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의 일부 역시도 단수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뭐가 와? 단수가 오는 거예요. comes가. 여러분 some만 보고서 어 뭐지? 단수? 복수? 이러면 안 된다고. 이해되시죠? 이 단수의 일부는 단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어떤 최고의 evidence의 일부는 어디서부터 옵니까? 바로 field, 분야잖아. 어느 분야야 근데? musical performance, 음악 공연이죠. 음악 공연의 분야에서 온다 이거죠. 증거가 여기에 있대. 몇몇 연구자들이 뭐 해왔어? 검사, 조사를 해왔어. 자, 그런데 이제 뭐야? What differentiates the best musicians from? 저 우리 무엇이 what 동사는 무엇이 동사하는지죠. 무엇이 우리 differentiate 한 뭐야? differentiate 차별화하다잖아. 차별화하다. 참고로 differentiate는 수학에서는 미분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네가 그 뭐냐 막 뭐 d d d 어쩌고 막 이런 거 쓰지 않니? 맞죠? dx분의 막 뭐 dy differentiation이요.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우리 differentiate 차별화하는 거잖아. 그렇다면 역시나 무엇을 무엇으로부터 차별화하다 이렇게 from이 나오지. 이해되세요? 자, 즉 뭐야? 무엇이 베스트 뮤지션을 그거보다 덜한 뮤지션으로부터 차별화를 시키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사를 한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거 what 동사, 무엇이 동사하는지 말 되겠죠? 의문사절입니다. 무엇이 차별화시키는지 최고의 뮤지션을 그렇지 않은 것으로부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뭘 조사했대요? One. One of, 얘들아, one of를 봤네. One of 나오면 뭘 찾아야 돼, 우리? S 붙은 명사 찾아야겠지. 무엇들 중 하나야? The major differences. 바로 주된 차이들 중 하나죠. 아, 그렇다면 미안하지만 얘들아 미안한데 이 문장이 아예 그냥 새롭게 나온 겁니다. 즉 연구자들이 무엇이 차별화시키는지를 연구를 했고 그리고 그것들 중 하나죠. 뭐들 중 하나야? 차이들 중 하나. 그 하나가 lies, 놓여 있어요. 어디에 놓여 있어? 바로 quality.
바로 정신적 표현의 어떤 질에 놓여 있다 이거예요. 그 중 하나가 바로 요것이다. 그 차이를 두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정신적 표현의 어떤 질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어떤 질이야? 최고의 뮤지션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질인 거죠. 거기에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when practicing. 자, 우리 when ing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무엇 할 때. 맞죠? 접속사 다음에 바로 분사 나올 수 있죠? 자, when practicing a new piece. 새로운, 우리 음악에서의 piece는 곡이잖아, 곡. 새로운 곡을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자, advanced 하면 고급이죠, 고급. 이 최우수한 뮤지션들은 아주 굉장히 디테일한 mental representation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에 대해서? 음악에 대해서. 근데 어떤 음악이야? 그들이 사용하는 음악에 대해서. 근데 무엇하기 위해서? To guide their practice. 그들의 연습을 이끌어주는. 그들의 연습을 이끌어주는 굉장히 디테일한 음악적 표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요. Their performance. 결국에는 그들의 연습과 그들의 그 곡에 대한 퍼포먼스, 공연이죠. 요것을 이끌어주는, 그래서 요것과 요것을 결국에는 이끌어주는 그런 디테일한 정신적 표상을 가지고 있대요. 자, 그런데 특히나 그들은 사용을 한대요. 그들의 정신적 이 representation 표상을요. 무엇하기 위해서요? 제공을 하기 위해서. 그들 자신의 피드백을 제공을 하기 위해서. 자, so that이 붙어서 나왔네. 그럼 그래서 누가 무엇 할 수 있도록이죠? 목적이잖아. 그래서 그들이 알 수 있도록. 뭘 알 수 있도록? 자, 우리 how. 자, 우리 how 다음에 부사가 나오면은 주어 동사 나오면은 얼마나 무엇하게 주어가 동사하는지죠. 자, 근데 중요한 거. How. 자, 우리 또 뭐가 있어? How 형용사 주어 is가 있잖아. 의문사절로. 이 how는 우리 세 가지죠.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얼마나 무엇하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얼마나 주어가 무엇한지, 얼마나 그들이 어떠한지, are가 나왔잖아. 그렇다면 여기 뭐 나와야 돼? Close가 나와야지. 얼마나 가까운지. 가까운이란 형용사가 돼야지. How 형 주어 is가 나와야죠. Is 아니고 are인데요. 막 이러면 안 돼. 얼마나 그들이 가까운지. 근데 우리 close는 항상 to가 나오잖아. 무엇에 가깝다? To. 무엇에 가까워요? Getting the piece right. 우리 get something right 하면 올바르게 하다는 뜻이에요. 그걸 올바르게 하는데 얼마나 그들이 가까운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이게 첫 번째죠. 여기까지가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What they need. 그들이 뭘 필요하는지. To do differently, to improve. 좀 더 나아지기 위해서 뭘 또 다르게 해야 되는지. 요것을, 요 두 가지를 그들이 알기 위해서 이런 걸 사용을 한다 이거죠. 자, 그랬을 때 the beginners and intermediate student. 자, 이제 뭐 초심자라든지 아니면 중급 정도 되는 그런 학생들은 아마도 아주 자, crude, 투박한 디테일과 반대죠. 고수들은 디테일한 representation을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은 투박한 걸 가지고 있잖아. 음악에 대한 어떤 투박한 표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that allow them to tell, for instance. 자, 그런데 어떤 투박한 표상이냐면은 자, 우리 그들이 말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자, 우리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뭘 말할 수 있게 해줘요? When they hit a wrong note. 언제 그들이 노트 하면 음이잖아. 잘못된 음을 치는지. 자, 우리 tell이라고 하면 말하다도 되지만 구별하다도 됩니다. 구별하다. 구별하다. 그러니까 언제 그들이 잘못된 음을 쳤는지를 예를 들어서 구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추잡, 아니 추잡이 아니지. 투박한 추잡한 representation을 가질 수가 있다 이거예요. 자, 그렇지만 그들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피드백에 의존을 해야 돼. 누구로부터? 선생님으로부터. 무엇하기 위해서? 더 아주 subtle, 우리 subtle 하면 미묘한이잖아. 더 미묘한 그런 실수와 약점들을 포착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겨우겨우 잘못된 음을 구별해낼 수 있는 그 정도의 아주 투박한 representation을 가질 수는 있지만 자기 스스로 실수나 이런 걸 집어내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여기 주어 비어 있잖아. 주어 비어 있고 관계사 나와야 되니까 당연히 그냥 대신 나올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